네, 지금까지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와 관련해 청와대 브리핑 함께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순서입니다. 라이브 스마트폰 현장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독서문화축제, 대한민국 독서대전이 열렸습니다. 충북 청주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주제 독서문화 전시, 또 체험 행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책을 통해서 함께 참여하고 또 공감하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김경영입니다. 저는 지금 충북 청주시 청주 예술의 전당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책과 사람이 하나 되는 다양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방식으로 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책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차별화된 프로그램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1년 365일 내내 독서를 해야겠죠. 그런데 이제 좀 선선해졌습니다. 이 선선해진 날씨, 뭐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는 가을인데 책 한 권의 여유를 좀 즐길 수 있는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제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가 펼쳐지는데, 자, 조금 더 풍성해졌다고 하거든요. 어떤 프로그램으로 채워지는지 오늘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이번 대한민국 독서대전은 책을 넘어라는 주제로 시작이 됐는데요. 이 정형화된 틀을 벗어나서 이 모든 가능성과 또 공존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의미를 가진 것에서 생각하고 또 교감하고 대화하고 또 노래하는 컨셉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됩니다. 주제 전시와 출판사 부스, 또 기관 독서와 도서관 체험 부스 등 총 100여 개에 가까운 다양하고 또 많은 부스들이 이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 뒤로 보시면요. 굉장히 인기가 많은 부스죠. 아이들이 이렇게 국군 장병들과 함께 체험 프로그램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보니까 육군 제37 보병사단에서 이 행사를 참여한 것 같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 육군 참모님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부대에서 나왔는데 네, 어떻게 이번 행사 참여하게 되셨어요?
우리 제37 보병사단에서는 독한 청춘혁명 나를 주목하라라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독서를 매개로 해서 장병들의 지력을 향상시키고 더불어서 책과 함께하는 병영문화를 조성하기 위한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이를 홍보하고자 근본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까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이 독서가 장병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게 더 있을까요?
네.
아유, 당연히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 읽는 그 습관만으로도 가장 중요한 걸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책을 읽으면 뿐만 아니라 생각할 줄 알고 똑똑한 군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똑똑한 군인이 나중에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전투력 향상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뿐만 아니라 전역한 후에는 사회에서 필요한 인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육군들이 책을 많이 읽으면 이 군대뿐만 아니라 이 사회에 나가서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이곳 부스에서는 어떤 프로그램들 진행하고 있나요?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군인들과 사진 촬영할 수 있는 코너를 먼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너무 멋있어요. 네, 이렇게 턴병 <laughs> 옷을 입으신 분도.
안쪽으로 한번 사진만 찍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즉석에서 인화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자리는 저희 37사단이 증평도서관과 파트너입니다. 그래서 증평도서관에서 문화가 있는 날 행사와 더불어서 함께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뭐 이번 행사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게 뭔가요?
부대에서 실시하고 있는 그 독한 청춘 혁명 나를 주목하라에 대한 홍보 영상을 이고요. 여 밑에서는 책뿐만 아니라 책을 읽은 다음에 서평을 작성을 해야만 남는 게 많기 때문에 이러한 서평을 작성하는 것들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많아요.
네, 이 내용은 부대에서 군인들이 읽는 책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기 있는 인기 도서까지도 전시를 함으로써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서점에서 볼 수 있는 베스트셀러들까지 군인들에게 인기가 많은가 봐요.
네, 인기가 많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자세한 인터뷰까지 해주셨는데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증평군과 또 부대가 함께하는 행사라고 방금 말씀을 들었는데, 네, 지금 증평군 관계자분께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증평군과 또 37사단이 함께하는 행사 어떻게 시작하게 된 행사인가요?
네, 우리 37사단이 증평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7사단이 항상 저희들의 자랑이었고 또 우리 장병들이 지역의 큰 자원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도 증평군은 이 독서를 비롯해서 문화활동들을 함께 37사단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금년이 증평군이 문화체육관광부에 문화가 있는 날 사업 공모사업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37사단하고 의기투합을 하고 해서 이번 대전에 나오게 된 겁니다.
네, 이렇게 부대와 또 군에서 함께하는 이 행사가 시작이 됐다는 것만 해도 참 의미가 있는 행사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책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독서대전에서 라이브 스마트폰 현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편 이번 독서대전에선 출판사 60개사가 공모를 통해 배정받은 부스를 운영하는데요. 각 부스에서는 도서와 출판물을 전시, 판매하고 작가 또는 편집자와의 대화, 체험활동 등 수준 높은 볼거리와 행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시민과 지역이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로 시 콘서트와 독서 퀴즈 대회, 작가별 강연 형식, 낭송대회 등 5개 분야의 시민기획단 5명을 선별해 시민이 직접 참여하고 또 기획한 프로그램들을 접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대한민국 독서대전은 9월 1일까지 충북 청주, 청주예술의 전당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대한민국 독서대전 사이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요, 작은 서점들이 이렇게 모여서 작은 도서관을 만든 부스입니다. 네, 이곳에서는 어떤 행사들이 진행 중인지 관계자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곳 작은 도서관은 어떤 부스인가요?
네, 작은 도서관은 청주시에 있는 작은 도서관 45개가 모여서 서로 우정을 나누고 정보도 공유하고 또 이런 큰 행사가 있을 때는 힘을 합쳐서 또 행사도 하는 그런 협의회입니다.
네. 이곳에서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현재 운영이 되고 있나요?
네, 이번 독서대전에 저희는 크게 나누어서 체험 부스와 전시 부스 이렇게 두 가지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체험 부스와 전시 부스 두 가지로 나뉘어졌다고 하는데 자세하게 체험 부스에서는 어떤 체험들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체험에는 이제 음료를 컵을 갖고 왔을 때 공짜로 나눠주는 이제 시원하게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작은 도서관이 45개가 있는데 그 도서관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찾아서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되면 기념품을 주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오늘 저녁에 조금 준비되어 있는 거는 그림자극을 감상하는 또 그런 이제 체험 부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대한민국 독서대전에 참여해 보셨잖아요.
네네.
어떤 매력을 느낄 수 있었나요?
네, 독서대전은 아무래도 전국에 있는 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오는 그런 큰 행사이기 때문에 저희 작은 도서관 협의회도 또 그 많은 전국에 있는 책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뜻깊은 그런 그 행사고요. 저희들도 다시 한번 어떻게 책을 계속해서 사랑하면서 사람들에게 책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그 도서관이 될 것인가를 고민할 수 있는 아주 뜻깊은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 뒤에 이렇게 책이 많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네, 정말 아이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작은 도서관이 될 것 같네요. 오늘 자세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대한민국 독서대전 어떻게 열린 행사인지 관계자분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 대한민국 독서대전 올해 6회째로 이 청주에서 개최가 됐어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어떻게 열린 행사인가요?
네, 이 독서대전은 전 국민의 균등한 독서 문화의 기회를 확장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마련한 행사입니다. 그래서 이번 청주 6번째 지금 청주에서 행사가 열리게 됩니다. 오늘부터 9월 1일까지 3일간 열리는데요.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독서잔치를 좀 즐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해 또 차별화된 점이 있다고 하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독서대전은 매년 지방자치단체 책 읽는 도시를 선정해서 이걸 이제 지역에서 행사를 치르게 되는 그런 대회이기 때문에 아마 올해 청주에서 치르는 것은 청주의 특색이 가장 강하게 부각되면 또 다음에 개최되는 동네는 그 나름대로 특색을 가지게 되는데요. 청주가 글빚는 고을이에요. 직지의 고향이고 공예의 고향입니다. 그래서 또 교육의 도시고요. 그래서 청주가 갖는 어떤 그런 특징, 인쇄 문화의 특징, 그런 걸 좀 많이 살려서 지역성을 살려서 행사를 치르고자 합니다.
네, 이번 대한민국 독서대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주요한 행사 프로그램들 어떤 게 있나요?
네네네. 강연과 학술 프로그램, 또 출판, 또 동네 서점들 많은 한 100여 개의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저희가 좀 주안점을 둔 것은 전시에 지금 많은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기존에 같은 경우는 출판 문화의 어떤 책의 판매 쪽에 지금 많이 비중을 뒀다고 하면 이번에는 독서 문화 생태계 전반에 관련돼서 행사를 저희가 마련했고요. 특히 전시에 대해서 북한에서 책이 오고 또 우리나라의 100년간의 어떤 책이 발간된 책들을 보여주는 그런 다양한 전시 프로그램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대한민국 독서대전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보통 책 그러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만 보는다거나 또 글을 쓰는 분만 보는 어떤 그런 좀 약간 진부한 그런 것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책이라는 것은 아날로그적인 책은 그럴 수 있지만 요즘의 책은 청소년들로 하여금 디지털 어떤 새로운 문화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책의 출판의 어떤 권수는 좀 줄어들고 있지만 책의 종류는 굉장히 좀 더 다양해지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국민들께서 책 읽는 습관을 좀 가짐으로 해서 국민의 국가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책 읽는 문화가 곧 국가 경쟁력으로 향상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청주에서 다양한 부대 행사와 또 많은 프로그램들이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어린 아이부터 시작해서 어른까지 모두가 함께 책을 즐겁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네, 이렇게 특색 있는 출판 행사와 또 독서 문화 행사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번 독서 대전과 함께 이번 가을 의미 있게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현장에서 김경영이었습니다.